미국 영화나 드라마를 한국어 대사를 보면서 십 년간 줄기차게 보면 영어를 잘 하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어떤 의미인지 쉽게 이해가 되는 상황에서 계속 반복되는 간단한 표현은 결국 배우게 되지만요. 시간 대비 아주 적은 표현을 여러 번 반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. 이유는 그 수많은 표현들을 직접 이해하려고 애쓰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정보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말해서 학습자 스스로 정보를 깊게 이해하려 애쓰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해독하려 했으면 그 표현을 잘 배울 수 있죠. 스페인어 인사말을 예를 들어보죠. 저는 미나입니다. Me llamo 미나. 문장 통째로 그대로 암기하는 것으로 이 표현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배우는 것이 잘 배우는 것일까요? 이 문장을 쪼개보죠. Me, 저를, llamo 라고 부르다. 이렇게 쪼개어서 스스로 학습하려 애쓰면 자신의 이름을 말하는 표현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. 영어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완전 자율주행차와 하늘을 나는 택시는 수십 년 후에나 가능할 것이다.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무척 어렵죠? 이런 말을 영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단번에 번역하기가 어렵습니다. 쪼개어야 하죠. 자율주행차, 완전 자율주행차, 하늘을 나는 택시, 수십 년 후 가능할 것이다. 이렇게 각각을 쪼개어서 배우면 접근하기가 더 쉬워집니다. 막상 정답을 보면 고등학생 이상이라면 다 알고 있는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저 이런 단어 조합을 몰랐을 뿐이죠. 자율주행은 self-driving입니다. 스스로 단어를 적어보면서 그것도 보지 않고 self와 driving 사이에는 하이픈이 있다는 것을 주목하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더 깊게 배우게 되겠죠. 완전을 덧붙이려면 self-driving 앞에 어떤 단어가 적당할까요? 고민이 될 겁니다. 사전을 보면 complete, perfect 등이 있습니다. complete self-driving 이런 말이 맞을까요? 이런 말은 없습니다. 구글에서 검색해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답이 나오죠. fully self-driving 또는 테슬라에서 쓴 용어로 full self-driving이 나옵니다. 챗지피티에 물어봐도 되죠. 그럼 완전 자율주행차를 말하려면 자동차, car란 단어가 붙이면 되겠죠. Fully self-driving car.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. 일반적인 완전 자율주행차를 표현하려면 단수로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복수로 해야 될까요? 나는 개를 좋아해 를 표현하고자 할 때 I like a dog 이라고 하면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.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애정을 주는 동물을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을 때는 복수 형태를 써야 하죠. 그래서 I like dogs 라고 해야 하죠. 단 하나의 차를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완전 자율주행차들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fully self-driving cars 가 더 좋은 단어 선택이 되는 것이죠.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차 하나를 깊게 이해하는 데만도 벌써 여러 사항을 고려하였습니다.
수십 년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Decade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수십 년 후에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after 곧잘 떠올릴 겁니다. After decade가 쉽게 떠오르겠죠. 그런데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을 잘 쓰지 않습니다. 문법적으로 맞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죠. In decade가 맞습니다. 그래서 번역하면 Fully self-driving car will be available in decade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정도까지 배우는데 몇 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또 다르게 원어민이 잘 쓰는 표현으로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. Fully self-driving cars are decades away. Away는 한국인들이 쉽게 떠올리지 못하는 아주 원어민다운 표현 방식입니다. Decade, 시간만큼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. 그래서 away란 단어로 완전 자율주행차는 수십 년 후에는 실현 불가능하다는 뉘앙스를 가지게 됩니다. 수십 년 후에는 가능할 것이다 라는 한국어 뉘앙스를 available after 이란 단어를 쓰지 않고도 away 하나만으로 해결해 버리죠. 이런 뉘앙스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의 뉘앙스도 깊게 공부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. 나머지 하늘을 나는 택시에 대해서도 스스로 분석해 보세요. 이렇게 한 문장을 깊게 정보 처리하게 되면 장단점이 있습니다. 단점으로는 하나의 문장을 배우는 데마도 아주 긴 시간이 걸리게 되죠. 장점으로는 그 문장을 아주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한 번의 학습으로도 말할 수 있는 레벨에 도달할 수도 있죠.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루에 배울 수 있는 단어의 개수는 열 개 이내가 됩니다. 연구 자료에 따르면 서너 개가 될 수도 있고 일곱 개 정도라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. 그리 많지 않습니다. 앞서 한 분석대로 이미 알고 있는 단어였지만 깊게 이해하기 위해서 새롭게 배웠는데요. 이 문장에서만도 네 개의 단어가 됩니다. 그러니까 하루 분량으로 따졌을 때 적은 분량은 아니죠. 매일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을 제대로 깊게 해야 하는 것도 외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. 흘려듣기라든지 그저 읽고 지나가 버리는 것은 배움의 정도가 낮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병행해야 하죠. 재미 위주로 다독도 해야 하지만 방금 설명한 것처럼 하나의 문장이라도 각각의 단어가 어떻게 쓰인 것인지 제대로 이해해야만 합니다. 일반적으로 이 과정이 많이 무시되기도 하죠. 수동적으로 듣기는 대다수 학습자들에게 시간 낭비가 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. 흘려듣기가 최고의 학습 방법이 되는 경우는 물론 있죠. 운동하면서 공부가 불가능할 때 흘려듣기가 좋은 공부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상황마다 최고의 학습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. 외국어 학습 방법에 있어서 양과 질을 적절히 배분해서 배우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. 무조건 읽기만 해서도 안 되죠. 스티븐 크라센 박사가 한 말이 있습니다.
이 말에 그저 학습자가 흥미를 가지는 것으로 읽기만 많이 하면 언어가 해결이 되는 것으로 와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무조건 읽기만 십 년간 한다고 해서 유창해지지 않습니다. 쓰기도 해야 하고 회화도 해야 하죠. 내가 온전히 깊게 이해하고 배우는 표현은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쌓이면 쌓일수록 결국 그 언어는 잘 하게 됩니다. 스스로에게 물어보죠. 내가 공부했던 수많은 표현들을 얼마나 깊게 이해해 왔는지 말이죠. 지금의 나의 레벨은 바로 나 자신의 학습 방법의 결과였던 거죠. 이 말인즉슨 바꾸면 더 잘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감사합니다.